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오늘 월요일장, 예, 오늘 상당히 이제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된 하루였는데요. 어, 코스피는 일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이제 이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을 했죠. 예. 근데 오늘 기분이 좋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예, 어, 오늘은 상당히 골고루 모든 섹터에 매기가 들어온, 예, 수급이 골고루 퍼진, 예, 이런 날이었기 때문에 더 기분이 좋지 않았나, 예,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이제 수급이 특정 섹터로만 이제 쏠림 현상이 나타나니까 여기에 이제 선택받지 못한, 예, 다른 섹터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종목들이 줄줄 빠지는 현상이 나타났었죠. 예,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하루였다. 그리고 또, 어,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더 기분이 좋은 하루였다. 이렇게 좀 총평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 중에 오늘 업데이트되는 소식들이 있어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최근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이제 Db하이텍 같은 경우요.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를 했어요. 예, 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액이 삼천이백팔십억인데 영업이익이 천이백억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는 영업이익률을 달성을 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어느 정도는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최근에 이제 반도체 공급난, 예, 그 다음에 이제 파운드리 가격 상승, 이런 것들이 사실 영향을, 예, 미칠 거다라고 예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고무적인 실적 발표다. 왜냐면 삼 분기 지금 현재 증권사 컨센서스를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 천억을 좀 못 넘을 거다. 예, 구백억대의 영업이익을 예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뚜껑을 까보니까 천백구십억, 즉 천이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사 분기에 대한 영업이익 추정치도 다들 증권사에서 올릴 수밖에 없고요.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백 퍼센트 풀가동 되고 있는 상황인데, 예, 안 그래도 수주가 계속 밀려드는 거를 지금 이미 예, 내년 삼 분기까지 수주가 꽉 차 있어서 더 이상 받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판가도 계속해서 인상이 되고 있는데 내년에는 또 추가적으로 판가 인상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만 업체들 위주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사 분기도 영업이익이 천이백억은 무조건 넘어선다. 예, 이렇게 지금 현재 증권사에서 계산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목표가를 계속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실적 추정치 자체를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 예, 이걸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내년에는 또 이제 어떤, 어, 이벤트가 대기하고 있냐면, 대만의 선두 이 파운드리 업체들 있죠. 예, 선두 파운드리 업체들이 팔 인치 파운드리 강-, 판가를, 예, 올리고 있는 것으로 지금 현재 파악되고 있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올해 올렸거든요. 예, 근데 내년에 일 분기 때 또다시 추가로 올린다. 예, 이런 소식이 있고요. 그렇게 되면, 어, 당연히 우리도 팔 인치를 생산하고 있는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또다시 여기서 판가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지금 삼십 퍼센트대가 이미 넘었는데 영업이익률이 사십 퍼센트대까지 또 육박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DB하이텍도 계속 어쨌든 간에 지금 어, 월 생산 능력을 계속 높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 월 생산 능력이 백이십구 케이에서 삼 분기 말 기준으로 백삼십팔 케이까지 늘어났습니다. 현재 예, 늘어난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계속 올려서 이제 내년에는 백오십 케이까지 예, 월간 생산량이 이제 증가한다. 그만큼 매출액과 이익이 동시에 증가할 수 있는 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증설 이야기도 나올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어요. 예, 유안타증권에서 나왔는데, 유안타증권에서 오늘 DB하이텍 예, 실적 보고 깜짝 놀랐는지 목표가를 구만 이천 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육만 원 초반대니까요. 뭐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더 예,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렇게 예상하는 리포트가 나왔다라는 부분. 어, 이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주가가 바닥권에 있었기 때문에 예, 또 이제 그 전에 이제 아이티 쪽에 관심을 못 받았잖아요. 예, 그러면서 바닥권에서 누워있을 때 여러분들께 최근에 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사실 이제 삼성전자하고도 어, 약간 엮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DB하이텍 자체가 아니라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일요일 어제 예, 드디어 이제 북미 출장에 나섰다고 합니다. 예, 여기서 이제 가장 크게 기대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미국 내 파운더리 설비 공장 부지를 이제 정하는 거잖아요. 예, 이제 정하는 부분이 분명 뉴스화돼서 나올 거고, 이렇게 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파운드리에 대한 투자가 시작이 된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이슈가 없었던 아이티 쪽에 이슈가 생긴다라는 바람이죠. 그러면 아이티 쪽의 종목들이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조성이 된다. 일 차적으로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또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또 삼성전자와 관련해 가지고 네, 삼성전자 삼 나노 초미세 공정 첫 고객이 에이엠디와 퀄컴이 유력하다, 뭐 이런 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티에스엠씨가 이제 애플을 이제 꽉 잡고 있죠. 티에스엠씨와 애플을 반 예, 동맹이 결성이 된다. 그게 삼성전자를 파운드리로 한 퀄컴이나 에이엠디다. 예, 이런 이제 연합그룹이 형성된다. 이런 이제 뉴스도 나왔거든요. 특히 삼 나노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에 예, 상, 상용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티에스엠씨는 내년 하반기에 삼 나노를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시기적으로도 삼성전자가 좀 더 빠르게 예, 삼 나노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이제 아이티 쪽, 즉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아이티 쪽의 반등이 어느 정도 좀 예상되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또 어느 정도는 좀 추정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뭐 DB하이텍 뿐만이 아니라 뭐 원익 아이피에스나 피에스케이나 이런 장비주들도 예, 바닥권에 있습니다. 주가들이 다 이오테크닉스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도 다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어떤 이제 환경이 곧 조성이 될 거다. 그러니까 바닥권에 있을 때 좀 관심을 가지고 줍줍해보자, 이런 관점에서 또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대한항공도 이제 최근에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대한항공도 어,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오늘 리포트가 나왔었는데요. 한국투자증권에서 예, 리포트가 나왔는데 대한항공 올해 연간 영업이익이 역대 최대치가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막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는 단계인데 어떻게 연간 영업이익이 최대치가 나오느냐. 그 물류 대란, 예, 물류 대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항공 쪽에 화물 수요가 이제 증가를 했고, 그래서 여객 부분이 아니라 화물 쪽 부분에서 예, 최대 이익이 예상이 된다라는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객 부분은 당연히 지금 또 풀리기 시작하겠죠. 뭐니 뭐니 해도 상당히 어려울 때 아시아나와 합병을 한 그 이슈가 결국엔 위드 코로나로 가게 되면 가장 큰 효과를 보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어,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위드 코로나 때 사실 대한항공은 아시아나랑 합병도 하면서 어떻게든 버텼지만, 네, 엘씨씨 저가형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버틸 수 있는 힘이 많이 부족하죠. 예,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이제 주가가 삼만 원대에서 이제 바닥권에서 계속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로 본다면 예, 충분히 이제 접근 가능한 예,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여지니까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이제 우리 대박이님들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텐데, 뭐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는 긴 호흡으로 좀 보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소식들 뭐가 있었냐면요. 네, 카이, 예, 한국항공우주. 한국항공우주가 또, 어, 우리 항공기 천대 수출 이야기가 또 나왔습니다. 예, 중동에서, 예, 이제 또 수주가 나오고, 얼마 전에 유럽 소식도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두바이 에어쇼에 참가를 했는데, 예, 천대 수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중동, 아프리카, 유럽 시장을 대상으로 특히 이제 동남아 쪽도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실제로 수주가 이뤄지고 있거든요. 전투기 수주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속도가 상당히 좀 빠르게 뭔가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로호, 예, 우리 우주항공산업도 있지만 특히나 캐시카우 역할에서 예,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내년에는 바로 이제 전투기 사업으로 인해서 상당히 큰 폭의 실적 증가가 또 예상이 되는 부분 아닌가, 이게 또 예상이 되거든요. 이 때문에 한국항공우주도 계속해서 꾸준히, 어, 주식시장에서는 관심이 없어서, 예, 다른 섹터에는 관심이 없고 메타버스에만 관심이 있어서 가고 있지만, 예, 수급들이 그쪽으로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지만, 예, 사실 이제 한국항공우주도 꾸준히 계속해서 호재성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 축적을 해놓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예, 수급이 이제 들어올 때, 예, 그때 이제 과거에 반영 안 됐던 부분들이 한 번에 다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메타버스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예, 또 이제 새롭게 나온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예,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 오늘, 어, 드디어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내용의 이제 소식이 나왔어요. 예, 뭐라고 나왔냐면, 예, 메타버스 기반의 미팅 공간 서비스인 한컴타운을, 예, 베타 서비스로 오픈한다. 예, 십이월 달부터 이제 베타 서비스 시작을 해서 아바타를 활용해서 이제 가상 오피스에 출근도 할 수 있고, 예, 회의도 할 수 있고, 예, 동료들과 음성 대화도 할 수 있고, 화상 회의도 할 수 있고, 예, 등등 이제 여러 이제 오피스와 관련된, 예, 한컴타운이 메타버스에서 실현을 한다. 예, 이런 이제 목표를 가지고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즉 한글과 컴퓨터도 결국에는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슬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고, 가장 중요한 건 한글과 컴퓨터는 아직 시장에서 예, 메타버스로 엮여본 적이 없는 종목이죠. 그러니까 아주 새로운, 그러니까 이제 숨은 메타버스 찾기에 해당되는 종목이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최근에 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호재성 내용들이 계속 꾸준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예, 일단은 뭐 대박이님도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고요. 예, 주가의 흐름은 당장의 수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만, 예, 하지만, 어, 결국에 갈 수 있는, 가야 될 종목은 필연적으로 주가가 갈 수밖에 없다. 예, 이런 이제 믿음을 가지시고요. 인내하고 기다려야 될 건 인내하고 기다리고, 뭐 이제 열매가 결실을 맺었을 때, 예, 달게 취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봐야 될 종목들은 뭐 단기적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대박이님들 이번 주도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이번 주도 모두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대바이.